여러분, 안녕하세요. 토요일 휴일의 기운을 가득 전해드리는 유레카픽 동자승이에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삼일, 음력 윤 칠월 일일 토요일 띠별 운세를 바탕으로 무슨 활동을 해야 기운이 충족되는지, 또 조심할 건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내 마음과 운을 지혜롭게 관리해보아요. 가족과 함께하면 좋은 띠는 누구일까요? 가정에 집중하면 좋은 띠 말띠 오십사 년, 양띠 육십칠 년, 개띠 팔십이 년. 가족과 대화 식사 여행으로 기운이 충만해지는 포인트. 조심 포인트. 소띠 닭띠는 외부인보다 가족과 안정된 시간을 보내길. 마무리. 오늘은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최고의 투자입니다. 휴일엔 나만의 즐거움이 필요하죠. 오늘은 어떤 띠가 취미 레저로 기운을 채울까요? 운동 레저가 좋은 띠 쥐띠 구십육 년, 말띠 구십 년, 원숭이띠 팔십 년, 독서 창작 활동이 길한 띠 토끼띠 육십삼 년, 뱀띠 칠십칠 년, 돼지띠 오십구 년. 조심 포인트. 소띠 범띠는 무계획 여행은 손의 집 근처 취미가 더 좋아요. 오늘의 작은 취미가 내일의 큰 활력이 됩니다. 토요일이라도 성장은 멈추지 않죠. 오늘은 자기개발에 집중하면 좋은 띠를 알아볼까요? 학업연구에 몰두해야 길한 띠, 용띠 육십이 년, 돼지띠 칠십일 년, 양띠 구십일 년, 멘토 선배 조언이 길한 띠 범띠 팔십육 년, 양띠 육십칠 년. 조심 포인트. 허황된 상상은 해로운 토끼띠 구십구 년, 게으름 조심해야 하는 뱀띠 영일 년. 오늘 토요일 띠별로 해야 할 활동과 조심해야 할 점 잘 참고하셨나요? 가족과 함께하거나 취미로 기운을 채우고 자기개발로 성장하는 하루가 된다면 여러분의 휴일은 더 빛나게 될 거예요. 오늘도 유레카픽 동자승이 전하는 지혜로 행복하고 복된 토요일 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